안녕하십니까. 활기찬 아침 시작하셨습니까? 오늘은 고양시 일산동구 설문동 삼성연구소 인근에, 인근에 인접하고 있는 제조 창고, 창고도 가능하고 공장도 가능합니다. 공장 등록 가능합니다. 칠십삼 평, 건평 칠십삼 평 임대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가로 십팔 미터, 세로 폭이 십팔 미터, 십사 미터입니다. 높이는 칠 미터입니다. 바닥 에폭시 처리 시설 깨끗하게 잘 됐습니다. 신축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공실이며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. 자, 밖에 보이실지 뭐, 보이시죠? 사십 피트는 조금 어렵고 이십 피트는 가능합니다. 이십 피트는 가능합니다. 임대료는 천칠백에, 보증금 천칠백에 월 백칠십입니다. 바로 입주 가능하고요. 검색어로는 일산 삼성연구소, 삼성화재 연구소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. 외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외부 모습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지금까지 땅쟁이 이창열이었습니다.